안녕하세요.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입니다. 2020년 3월 30일 특징주 분석인데요. 가지고 온 종목은 바이오제네틱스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시장에서 점 상한가를 가게 되었는데요. 이 종목이 시장에서 이렇게 강세를 나타낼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먼저 기업 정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바이오제네틱스 같은 경우는 코스닥에 상장한 회사고요. 섹터는 필수 소비재입니다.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라텍스 고무 제품을 생산 및 판매하는 회사인데요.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 기업 개요에도 보시게 되면 이 콘돔 부분도 있고요. 또 하나 이제 의약품 해가지고 이제 의료용 장갑 부분도 생산 및 판매하는 회사입니다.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2016년부터 2018년도 지난 3년간 실적 보시게 되면 매출액 부분은 2017년도에 잠시 감소했지만 영업이익 부분 보시게 되면 이 적자가 그래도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이 당기순이익은 2018년도 때 많은 적자가 확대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. 이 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 2019년 1분기부터 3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 매출액이 3분기 때 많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영업이익 부분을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2억에서 마이너스 9억 원으로, 당기순이익 부분 보시게 되면 7억 원에서 마이너스 6억 원으로 실적은 그렇게 좋은 회사는 아닙니다. 하지만 이 회사가 오늘 이렇게 시장에서 강세를 보였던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 주말간에 한번 뉴스가 나왔습니다. 이 말레이시아에 이제 봉쇄가 인해서 전 세계에 콘돔이 비상이 생겼다라는 거죠. 이미 물량이 1억 개 부족할 정도로, 1억 개 정도 부족할 정도로 아무래도 이 고무 부분이 이 지금 생산이 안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수출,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말레이시아 정부에서 콘돔이 많이 전 세계에 공급이 되었는데 지금 여기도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이 부분이 지금 생산할 수가 없게 되다 보니까 이 수출, 이동 제한 명령이 떨어지면서 수출이 이렇게 차질이 생겼습니다. 결국은 우리가 이제 코로나19로 생각하게 되면 항상 제약이라든지 진단키트라든지 이런 종목을 생각하게 되지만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이 콘돔이라는 것이 부족하게 되다 보니까 결국은 어찌 보면은 이 콘돔 관련주가 반사이익으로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생각하실 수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도 생산이 가능하다 보니까 결국은 지금 이 말레이시아에서는 지금 수출이 안 되다 보니까 기존에 이제 어느 정도 필요한 물품이 콘돔 부분이 생산이 안 되다 보니까 결국은 이와 관련주로 인해서 오늘 바이오제네틱스가 점 상한가를 기록을 하게 되었습니다. 시총 또한 645억 원으로 시총이 매우 낮은 정도가 시총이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점 상한가를 가게 되었고, 결국 오늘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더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이고, 점 상한가를 기록했다는 거는 아직 힘이 강하다는 것으로 볼 수 있고요. 지금 내일도 어떻게 시초가가 결정될지 모르겠지만 우선 기본적으로 이 121선 이 부분도 저항선 부근인데 이것도 강하게 돌파를 한다고 보게 되면 기존의 저항선 부근이었던 7,200원, 그리고 이 저항선을 돌파한다고 하면 이 7,700원 부근까지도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종목입니다. 결국은 이 뉴스가 이 주말간 3월 28일 주말간 뉴스가 나왔는데 이 뉴스를 보시고 이 뉴스를 보고 종목을 생각하시고 투자를 해보셨다면 큰 수익이 날 수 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뉴스에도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뭐 진단키트나 이런 뭐 신약 이런 물질에 관심을 가지고 좀 투자를 하시는데 이 생활 밀착형으로도 이 투자가 가능하다는 것을 뭐 확인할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. 결국은 이 바이오제네틱스 같은 경우 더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 가능한 종목이었고요. 예전에는 이 바이오제네틱스가 이 7, 8월 달에도 한번 강하게 튀었던 종목인데요. 이때는 이제 애국 테마주로 강하게 튀었던 종목이고요. 지금은 전 세계 콘돔 문제로 인해서 생산 차질로 인해서 결국은 이 종목은 지금 이 콘돔과 의료용 장갑 관련주로 추가적인 상승 예상 가능하니 관심 가지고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만족스러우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